네, 안녕하세요. 찬현티비입니다. 오늘은 메가랑 모스톤 사용 기술을 한번 알려줄 건데요. 저번에 모스톤이랑 메가 소개해드렸죠? 근데 사용 기술을 깜빡하고 못 소개해드렸어요. 못 소개해드렸으니까 오늘 한번 소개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스톤부터 사용 기술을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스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겼고요. 모스톤 같은 경우는 무적의 상아뿔, 모스톤 화이트 버전이고요. 자동차에서 맘모스로 변신, 순수 국내 제작되었고 여, 여섯 세 이상 나이도 뭐 상관없다고 보시면 되고, 모스톤 사용기술은 Snowstorm, Ivory Attack, Wave Pumping, 혼돈의 울림. 자, 보시면 Snowstorm 같은 경우는 거, 거센 눈보라가 을 불러내 상대를 얼린다. 단, 아이보리 어택 같은 경우는 단단한 상아로 상대를 찌르며 공격을 한다. 그 다음에 Wave, Wave Pumping 같은 경우는 코로 물을 뿜어내며 공격을 한다. 그리고 혼돈의 울림, 양 앞다리를 들었다가 땅바닥에 내려쳐 상대의 몸속까지 충격을 준다 라고 되어 있는데 모스톤이었고요. 모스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겼다는 거 참고해 보시고요. 메가! 메가입니다. 메가 같은 경우는 안에 저번에 설명서를 안 뺐는데 그대로 설명서가 남아있다는 거 알려주시고요. 자, 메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잠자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잠자리형 옐로우 버전이고요. 메카니멀의 신선 메가 옐로우 버전, 아까 말해줘. 자동차에서 잠자리로 변신되었고 순수 국내 제작 육 세 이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메가 사용기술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메가 사용기술 이쪽에 적혀있죠? 메가 사용기술이라고. Flapping Wing, 꼬리폭탄, 공포의 겹눈, Force Eye. 아닌데 Flapping Wing부터 볼까요? Flapping, Flapping Wing, 날개를 빠른 속도로 파닥거리 <laughs> 불러낸 <laughs> 칼바람으로 상대를 공격한다. 아, 파닥을, 파닥, 파닥이 들어가니까 좀 웃기네요. 아, 나 파닥만 들어가면 웃겨.
꼬리폭탄! 꼬리폭탄 초점 안 잡히네요. 또 꼬리에서 폭탄이 폭탄을 발사해서 정, 적을 공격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면 공포에 겪는 여러 겹의 눈으로 상대를 응시해 혼란에 빠지게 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포스아이, 눈에서 강력한 빔을 발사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메가였고요. 둘 이렇게 생겼다는 거 알아두시고, 둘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생겼는데 참고해 보시고요. 상, 사용, 사용기술 제가 저번에 깜빡하고 못 보여드린 거 그냥 보여드리는 거 제가 양해 부탁드립니다. 게다가 이게 제, 지금 신경 쓰이더라고요. 이거 이 영상 보시면은 이것 좀 가르쳐주세요. 이거 이거 뭔가요? 이거 이거
I like the National for judgment for the murder of Bill
이거 터닝메카드에 정쳐 있는 게 이상한데,
Present the evidence found in the accused's dwelling.
약간 참고해보시고 잘 구입했으면 좋겠고요. 자, 이만 찬현티비였습니다. 안녕.
Blah, blah, blah.